근데 뭐야 이거? 내 캐릭터. 내가 이 우주정거장 그 자체인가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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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! 시간이 흐른다. 블랙홀에 들어온 것 같아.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? 버그 걸린 거라고 이거? 나 캐릭터도 안 나와 지금. 캐릭터도 나오지 않고. 됐다. 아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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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협동, 게임 참가, 게임 테란 슈트라고 뭐가 나왔네? 이거 활성화해봐야지. 예, 갑시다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 엔딩을 해외에선 아마 방송으로는 하지 않고 그냥 개인적으로 달렸을 거야. 개인적으로 쭉 달렸을 건데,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, 그렇게까지 할 시간이 없어서, 마음 먹으면은 하루 날 잡고, 뭐야 뭐야, 바로 도착했네. 날 잡고 좀 달리고 싶기도 한데, 그건 나중에 뭐 하도록 하죠. 아유, 반갑습니다. 이게 덕후건다님 집이에요. 아이, 슈트 마음에 안 든다 이거. 전구가 마음에 든다. 잠시만요. 아, 괜찮나 이것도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인사해야죠, 인사. 아유, 반갑습니다. 덕후건다님. 여기가 덕후건다님 방인데요. 이분 힘을 빌려서 엔딩을 보도록 하죠. 자, 이거 챙기면 되는 거죠, 전부. 몇 개 챙겨 이거? 다 챙겨? 이게 아마 핵발전기일 거예요. 이거 챙겨 이거도? 안 되는데 이건? 나 타 여기? 일단 따라가겠습니다. 뒤따라갈게요. 아, 거기 타라고. 제 포장기 제가 몇 개 챙겼지 지금? 6개 챙겼어요 저. 제 포장기가 아니고 뭐냐 이거. 이게 뭐지 근데 이게? 핵발전기 아닌가? 약간 렉이 걸리는 것 같은데 보세요. <laughs> 오, 뭐야. 여러분들도 이렇게 됐었나? <laughs> 하는데 잠시만, 나 안 타지는데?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이거 이 발전된 추진기. 나 이게 안 타져. 이상해 이거. 막 갔어 지금. 어? 어? 어?
어? 어? 나 죽으면 안 되는데? <laughs> 렉이 아닙니다. 버그예요, 버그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나 어디야? 뭐야, 나? 나 죽었는데? <laughs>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요. 이게 약간 싱크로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다시 다 챙겨서 타면 되죠? 이게 최적화가 약간 덜 됐네, 덜 됐어. 행성마다 그 코어들이 저는 겉보기엔 똑같은 것 같아요. <laughs> 겉보기에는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은 모르겠네요. 겉보기에는 뭐 딱히 차이점이 없는데? 그리고 우주에 나가셔서 여기로 오셔야 돼. 여기 7개 장착하는 게 있죠? 이거 여기가 이거 같은데 이거? 여기가 엔딩 지점입니다. 우주로 가서 그냥 여기로 오시면 돼요. 근데 코어가 똑같으면 한 행성에서 7개 다 얻어갖고 끼면 어떻게 됩니까? 그런데. <laughs> 오. 그럼 재미없겠지? 모든 행성에서 하나씩 얻어야겠지? 일단은 뭐 봅시다. 여기 산소가 안 떨어진다. 여긴 숨 쉬어지나 봐. 이렇게 코어를 장착하면은, 여기에다 장착하면은 오드스톤이 나오는데 산소 게이지는 안 떨어지네. 좀 있어도 되겠다. 테더 설치할 필요가 없겠다. 여긴 다행이다. 뭐가 생겼는데요. 활성화가 안 되네. 보고 계신가 봐. 이거 영상으로 해서 코드 입력하면 된다. 구글에 코드를 입력하면 된다고요? 그거 깜짝이야. 난 또 엔딩에 관한 거는 줄. 오, 뭐야. 활성화시키니까 코어들이 다 없어지는데? 그리고 도전과제 달성됐어. 그리고 그 너머. 오. 뭐야 이건. 이거 설마 노맨즈 스카이처럼 다른 은하계에 가는 거 아니겠지? 설마. 아, 에이. 오. 포털 장치다. 오, 버린다. 왜 버려 그걸? 아깝게.
봅시다. 뭐지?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? 클론들이야, 이분들이 그러면? 뭐야? 아니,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. 이게 뭐야, 이거? 이거 다른 데 갔네, 또. 이게 엔딩 맞습니까, 이거? 덕후건다님. 이거 맞아요, 이거. <laughs> 이 엔딩 맞아요, 이거 진짜. <laughs> 엔딩 뭡니까, 이게? 이거 뭐 스포 당할 것도 없네, 이거는. 엔딩 맞아요. 이렇게 제작진 분들 올라가고 있는데. 여러분, 이거 스포라고 할 것도 없네요. 야, 근데 이거를 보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된다고요? 일단 덕후건다님 고생하셨고, 이건 모두 덕후건다님 덕으로 엔딩을 보는 겁니다. 유적 다 깬다고 달라지는 건 없다고요. 아, 유적을 다 깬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다고 하네요. 엔딩이 여러 가지는 아니고 한 가지인가 봐, 엔딩이. 엔딩은 한 가지인 것 같고, 그냥 다른데 가는 거네. 약간 노맨즈 스카이. <laughs> 좀 엔딩을 뭔가 이 판타지하게 좀 새로운 외계인이라도 좀 이렇게 와갖고 삐리리 하면서 데려가는 거 그렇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이게 좀 뭔가 <laughs> 흐진하네. 이게 옆구리가 빈 느낌이야. 옆구리가 비어서 이렇게 뻥 뚫려갖고 안에 있는 것들이 막 나오는 그런 느낌? 이분 돌아가셨나봐. 한 분 제작진 분 중에서 한 분 돌아가셨나봐요. 다른 우주 너머로 가는 엔딩인데요. 뭔가 노맨즈 스카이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좀 뭔가 허무하면서도 앞으로 무한한, 이 우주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그런 엔딩이었어요.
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일단은 유적을 활성화할 필요 없이 그냥 핵으로 가셔서 코어를 획득하시면 돼. 근데 그 코어를 획득을 하시려면은 특정 자원을 꼽아 넣으셔야지 코어를 획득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땅을 파기 위해서는 드릴 모드를 장착해야 돼. 특정 땅은 그냥 안 파져. 파지긴 하는데 아주 미약하게 파져요. 그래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서 좀 발전을 하셔서 드릴 모드를 장착하시고 땅을 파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서 7개 행성에서 그렇게 다 얻으셔야 돼, 코어를. 이 행성마다 이 코어에 넣는 자원이 좀 달라. 코어를 획득할 때 넣는 자원들이 다 달라서요. 그 자원을 다 획득을 하셔야 되고요. 땅의 강도도 다른 것 같아. 땅의 강도도 다른 것 같아요.